안녕하세요, 리라예요. 옆에서 제 동생 목소리가 들릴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 자, 요번에 이제 새로 들어온 이제 <clears throat> 이 아이의 딸이 생겼습니다.
동물이 있었어요.
그 딸은 바로
어떤 소리가 있었어요. 뭐지? 한번 뭐지?
자, 딱 소리 날 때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멜로 이 지님입니다.
거인이 왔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지님이 이제 이 콩지의 딸이 되겠는데요.
좀 용서해주세요.
자, 이번 제목은 이제
얼수가 춤추는데 죽은 사람이었어요.
욕실을 어지럽히기. 셋째, 셋째 아니 막내 이제 우리 딸은 장난꾸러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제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
아빠! 아들 딸이었어요. 너, 할아버지가 너, 우리 친구야.
자, 시작. 자, 딸아, 우리 이제 목욕하자. 네, 엄마.
우리는 첫째죠.
으차.
난 이제 돌아가야 돼, 친구야.
목욕하자.
난 이제 돌아갈게.
이씨. 띠리리리 띠리리. 전화가 오네. <clears throat> 딸아, 기다려봐. 엄마가 전화 받고 올게.
야, 잠깐만, 잠깐만.
다다다다. 아, 엄마가 갔네. 아, 그리고 이 아이의 나이는 7살입니다. 엄마 갔으니까 어지럽히자. 야! 어지럽히자. 야! 어지럽히기. 우당탕 쿵탕 쿵탕 쿵탕. 우당탕 쿵탕 쿵탕. 우당탕 쿵탕 쿵탕. 아! 무슨 소리야?
했어요.
엄마가 달려왔다.
잘했어, 잘했어.
다다다다. <gasps> 딸아, 이게 뭐니?
얘야 보이지?
엄마 죄송해요. 제가 그랬어요. 얼른 청소해. 네, 엄마. 자, 이번에 콩지 상황극을 끝내겠습니다. 안녕!